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본문 말씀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 말씀이고 그 중에 33절 말씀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아멘. 수요일 밤에 함께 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은혜가 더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바른 사랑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본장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의 말씀은 신앙 공동체의 권징을 위한 예수님의 설교라고 달리 표현을 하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설교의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앞에 15절에서부터 20절 말씀에서 나온 설교 그 내용은 이제 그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교후가 범죄하게 되어졌을 때 행하는 권고에 대해서 배운 베드로가 용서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베드로의 질문은 그가 제자들의 대표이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들이 또 던지는 질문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에 이제 베드로는 용서의 횟수를 7회까지 제시를 합니다. 이 의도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가 하면, 우리가 그러면 주님의 가르침의 말씀을 듣고 그 정도 용서하면 되지 않느냐 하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면에는 내가 그리 했으니 나 자신이 대단히 관대한 사람이 아닙니까 하는 우쭐대는 면을 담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7이라고 하는 숫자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는 완전한 숫자요, 또 갖추어진 숫자라고 하는 것이고 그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의 의미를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는 주님의 이 하신 말씀이 용서를 베풀되 무한한 용서를 베풀라 강조하고 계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용서할 줄 모르는 그러한 종의 비유에 말씀을 하시면서 천국 비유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본문 33절의 말씀을 보았습니다마는 21절 말씀부터 계속되어지는 그러한 내용들의 말씀은 종들과 회개하던 어떤 임금이 자신에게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채무를 이시에 탕감해주는 그러한 일로부터 이제 사건이 전개가 되어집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의 빚을 탕감해 주었다고 했는데요. 1만 달란트라고 하는 이 액수는 현실적인 그런 액수가 결코 아닙니다. 즉 계산이 가능한 액수가 아니라 계산이 불가능한 정도로 아주 엄청난 돈을 표현을 할 때, 과장적인 그런 표현으로 쓸 때 쓰여지는 액수입니다. 그 당시에 한 나라를 다스리는 헤롯 왕의 1년 수입이 900달란트 정도였다고 하면, 그러면 우리는 1만 달란트가 얼마나 큰 액수인가를 거기에 견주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1만 달란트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는 상환에 빚을 졌을 때에 상환의 시기를 아무리 연장을 해주고 또 연장을 해주어도 자신과 가족의 소유와 몸을 다 팔아서도 도저히 상환이 불가능한 액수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러한 1만 달란트의 빚진 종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은 이 종이 안타깝게 매달렸고 그리고 왕은 불쌍히 여겨서 이 엄청난, 도저히 우리의 계산 방법으로는 계산할 수 없는 엄청난 빚을 그것도 일시에 일부분이 아닌 완전히 탕감해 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여기 탕감했다고 했는데 탕감의 의미는 죄까지도 용서해 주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임금은 이 종에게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을 그리고 그의 죄까지 다 용서해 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얼마나 감격적이고 놀라운 일이며 상상치도 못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이런 빚을 탕감을 받은 종은 기뻐하면서 그 자리를 벗어납니다. 그런데 이 종은 나가자마자 자신에게 100데나리온의 빚진 동료를 만나서 그를 붙잡아 자기 돈을 다 갚도록 하고 갚을 능력이 없자 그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100데나리온의 빚을 졌다라고 했는데 달란트와 비교를 해봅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그 용서함을 받았는데 그 1만 달란트의 한 달란트는 600데나리온에 해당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임금에게 빚진 그러한 빚과 자신에게 빚진 동료, 그가 진 빚에 비교를 해보면 60만 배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자기 동료에게 받아야 할 빚에 대해서 60만 배나 더 많은 빚을 탕감받은 그 자신은 그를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실을 안 임금은 심히 노합니다. 그를 평가합니다. 한마디로 악한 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를 다시 잡아가두라고 했고 다 갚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그 중에 핵심 33절의 말씀을 읽었습니다마는 다시 한번 봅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그리고 이제 34절에 35절의 말씀에서 받은 은혜를, 은혜 받은 것을 나눌 줄 모르는 자에 대한 엄한 경고의 말씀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비유, 즉 악한 종에 대한 말씀에 우리는 종종 이 말씀을 읽으면서 주인공이 마치 이 악한 종이 주인공처럼 그려지는 그러한 것을 상상해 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본문의 말씀에서는 왕이 이제 주된 그러한 주인공, 즉 왕의 관점에서 보아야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 점들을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말씀들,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그러한 말씀들을 정리해 봅니다. 한 가지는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을 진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비유의 말씀에서 깨달아야 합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 이 빚은 도저히 앞에서 갚을 수 없는 그러한 액수라고 했습니다. 이 1만 달란트를 데나리온에 비교하면 600만 데나리온입니다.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불가능한 그러한 빚입니다. 데나리온이 하루 일용직의 품삯에 비교를 한다고 하면 600만 데나리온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러한 빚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와 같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러한 우리들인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죄를 다 청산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먼저 깨닫는 것은 자신이 처한 심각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무지한 죄인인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깨달아야 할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깨달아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서만이 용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 종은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을 받고 나가서 그래서 자기의 동료의 빚진 것을 100데나리온에 빚진 그 빚을 갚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로 이처럼 용서하기가 힘들고 어려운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1만 달란트의 빚을 청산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많은 죄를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 모두 다 일시에 탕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아무 조건도 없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의 공로가 아무것도 없지만 오직 은총, 오직 주의 은혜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 하는 겁니다. 우리의 빚은, 우리의 죄의 모든 것을 용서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되어집니다. 끝으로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요? 동료의 100데나리온을 탕감해주고 용서해주지 못하는 인생, 어리석은 우리 인생들, 이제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요? 바른 사랑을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말씀 속에서 배우고 그리고 깨닫고 그것을 실천해 나갈 수 있어야 되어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어집니까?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우리의 빚을 일시에 모두 탕감해 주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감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이 받은 바 은혜를 인간관계 속에서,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 실천해 나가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보면 어떻게 해볼 수 없이 살다가 보니 은원 관계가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우리는 뭘 생각하냐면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먼저 용서받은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것을 인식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살다가 보니 은원 관계가 생긴다고 했는데 서로가 지고 있는 빚, 그것을 하나님에게서 진 것에 비하면 너무 적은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것도 용서해 주셨는데 우리는 우리가 용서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살아간다고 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용서도 불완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말로만 용서를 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용서하지만 어떤 때는 용서를 하지 못합니다. 즉 어떤 것은 용서해 주겠는데 이것만큼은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하는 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놀라우신 십자가의 사랑, 그 귀한 사랑을 바르게 배우고 깨닫고 인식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상기하고 더욱더 주의 말씀에 실천할 수 있는 일에 힘쓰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귀한 은혜를 깨닫고 살면 우리도 이제 바른 사랑을 하나씩 하나씩 좀 더 더 귀하게 값지게 실천해 갈 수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랑을 이루어가야 그리스도인다우며 예수의 향기를 발하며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임을 우리들이 더욱 깊이 깨닫고 감사하는 삶이 된 즉 그런 은혜가 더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밤에 주님의 귀하신 말씀에 큰 은혜를 저희들이 깨닫고 나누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크나큰 죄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전적으로 용서해 주시었구만 오늘 우리들의 삶은 불완전하고 너무나 이기적이며 연약한 저희들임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배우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실천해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작은 것일지라도 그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과 사랑하는 이들 이웃들에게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할 이들에게 잘 증거하고 나타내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주께 의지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